막 얼마나 보드랍게 그냥 막 안개처럼 지나가요. 미세한 부분까지 골고루 묻어요. 돈 80만 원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. <laughs> 한 20, 한 5년 가까이 됩니다. 한 3,000평 조금 넘습니다. 아사바 SS기에 나오는 그대로 사용했고, 그 약대는 그냥 시중에 파는 거 그냥 그걸 썼는데요. 이 진짜 아사바 그걸 한번 써보니까 이게 얼마나 보드랍게 분무가 되는지 써보시면 다 알아요. 좀 비싸다 싶어도 다 써봐 뿌리면은 이게 얼마나 이 약이 골고루 묻고 약이 절감되는지 그걸 대부분 알아요. 모르겠어요, 나도. <laughs> 자꾸 써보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제일 좋더라. <laughs> 이렇게 자꾸 아사바로 가는 게다, 이제. 살포되는 그게 너무 고르게 살포가 되니까 약도 절감되고 자연적 작업 시간도 좀 줄어들 수가 있어요. 그 아사바는 내가 어떤 바라는 마음을 얘기를 하나 안 하나, 아사바라는 그 회사는 회사의 어떤 그 앞을 내다보고 뭔가 안 하겠습니까? 난 그걸 믿죠.